자, 이제 외부 공사는 다 끝났고 내부 공사를 해야 되겠는데, 내부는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내부 그러면 그냥 통칭 인테리어 이라는데, 정확하게 표기를 해준다면 내부 그러면 어떻게 뭐야 표기를 해줘야 되느냐면 internal, internal 이렇게 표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내부는 internal 이렇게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Internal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제가 예문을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만들었느냐면 우리는 내부 공사를 시작했다. 이렇게 해서 예문을 만들었는데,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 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We started the internal construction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내부 공사를 시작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그 내부 공사를 시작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썼고, 내일부터는 그 내부 공사에 들어가는 그 자재라든가 이런 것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제가 늘 그 영상 말미에 똑같은 말씀을 똑같이 드리는데, 그 제가 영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표기상에 오류가 있다든가 아니면 제가 그 잘못 발음한 것이 있으면 시청을 하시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더 이 뭐 수정 보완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